스포츠분석 오 분 뉴스의 은하 앵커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여러분의 바쁜 일상을 채워드립니다. 저희 무료 멤버방에 입장하시면 더욱더 많은 분석픽을 받아보실 수 있으며 개개인적으로 픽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링크 첨부해 놓을 테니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회원분들의 프로토 당첨 내역들과 카카오톡 무료 적중픽 인증 사진입니다. 스포츠분석 오 분 뉴스의 추천 배팅 또한 마지막에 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엘지 대 케이티입니다. 엘지는 구본혁의 끝내기 안타로 극적인 역전승을 만들어낸 엘지는 임찬규 이 패 육 점 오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삼십 일 키움 원정에서 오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임찬규는 에프에이 계약 이후 투구가 훨씬 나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케이티 상대로 홈과 원정 모두 부진했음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 역시 쉽지 않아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엔씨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오스틴 딘의 동점 이 점 홈런 포함 팔 점을 득점한 엘지의 타선은 홈에서 완벽하게 타격이 살아났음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특히 사 점차를 기어코 동점으로 만들고 역전까지 강건 작년 우승팀의 저력이라고 할 수 있을 듯 칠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케이티는 에이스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케이티는 원상현 오 점 사영을 내세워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삼십일 일 한화 원정에서 이 이닝을 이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원상현은 여유 있는 상황에서의 투구 자체는 좋은 편이었습니다. 그러나 선발로서의 원상현은 역시 삼 이닝을 잘 버틸 수 있느냐부터 생각해야 하는 상황. 전날 경기에서 케이아이에이의 투수진 상대로 강백호의 솔로 홈런 포함 삼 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케이티의 타선은 타격의 기복이 심해도 너무 심한 문제가 드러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원정 경기 타격은 기대를 하기 힘들 정도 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누굴 신뢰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드디어 엘지의 타격이 불을 뿜기 시작했습니다. 선발로서 부담감이 있는 원상현이 막아내기엔 레벨이 너무 높을 듯 합니다. 물론 케이티의 타선이라면 금년 부진을 거듭하는 임찬규와 좋은 대결이 가능하겠지만 이번 시즌 케이티 최대의 약점은 불펜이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힘에서 앞선 엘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롯데 대 두산입니다. 롯데는 막판 추격이 결국 실패로 끝난 롯데는 이인복 영 점 영영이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삼십 일 엔씨와 홈 경기에서 일 점 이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이인복은 두 개의 안타가 모두 장타라는 문제를 남겼습니다. 게다가 계속 선발 로테이션에서 밀리고 있다는 점 역시 이번 경기에서 투구의 한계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문동주와 박상원 상대로 레이예스의 솔로 홈런 포함 오 점을 득점한 롯데의 타선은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 나와주었다는 점이 다행스럽습니다.
특히 레이예스가 기대 이상의 타격을 해주고 있다는 게 이번 시리즈의 중요 키포인트가 될 듯. 동점 상황에서 경기를 날려버린 구승민은 이번 시즌 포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산은 타선의 부진이 사 연패로 이어진 두산은 브랜든 와델이 승 영 점 영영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삼십 일 케이아이에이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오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브랜든은 현재 두산이 가장 믿을 수 있는 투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작년 롯데 상대로 이십사 이닝 무실점이었다는 점 역시 그의 호투를 기대케 하는 부분입니다. 전날 겨익에서 최민준과 문승원 상대로 김재환의 구 회 초 동점 솔로 홈런 포함 이 점에 그친 두산의 타선은 집중력이 부족한 타선의 한계점을 여실히 느끼게 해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야말로 김재환 원맨 팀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십 회를 막지 못한 불펜은 최지강 외에 믿을 투수가 없어 보입니다. 아마도 브랜든은 현역 최고의 롯데 킬러일 것입니다. 원정에서도 그 위력이 이어지겠지만 불펜이 변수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인복의 투구는 아무래도 기대가 어렵고 접전에선 두산이 롯데보다는 한 발 더 우위에 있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두산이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엔씨 대 에스에스지입니다. 엔씨는 불펜의 난조가 결국 대역전패로 이어진 엔씨는 신민혁 일 승 일 패 이 점 사오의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삼십 일 롯데 원정에서 육 이닝 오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신민혁은 빠르게 자신의 페이스를 되찾았다는 점이 다행스럽습니다. 다만 작년 에스에스지 상대로 궁합이 참 안 맞았는데 이번 경기에서 되갚아줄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엔스를 공략하면서 삼 회까지 칠 점을 득점했던 엔씨의 타선은 이후 단 일 점도 올리지 못하면서 결국 역전의 단초를 제공하고 말았습니다. 특히 경기 후반 무수한 찬스를 놓쳐버린 건 변명의 여지가 없을 듯 팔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하면서 막판에 무너진 불펜은 소모도가 너무나도 큽니다. 에스에스지는 끝내기 몸에 맞는 공으로 육 연승에 성공한 에스에스지는 이건욱 오 점 사영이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이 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이 이닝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이건욱은 여전히 안정감과는 거리가 있는 투구가 나오는 중입니다. 그가 임시 선발로 나온 이유는 작년 엔씨 상대로 일 점 사이로 매우 좋았다는 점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알칸타라와 박치국 상대로 에레디아의 일 홈런 삼 타점으로 올린 득점이 전부였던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역시 에이스 상대 득점력은 떨어진다는 게 증명된 상황입니다. 원정에서 이 문제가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홈런 한 발에 무너진 문승원은 마무리로서 안정감이 상당히 떨어지는 편. 에스에스지의 팀 분위기는 최고조입니다. 그러나 최정의 빈자리가 이 경기 연속 느껴지고 있고 이는 이번 경기에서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엔씨가 전날 경기에서 뼈아픈 역전패를 당하긴 했지만 워낙 타격 자체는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 금년의 신민혁은 작년의 신민혁보다 더 위력적인 투수입니다. 그리고 이건욱은 선발로선 기대를 하면 안 되는 투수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엔씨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아 대 삼성입니다. 기아는 타선 폭발로 연승에 성공한 기아는 윌 크로우 일 승 일 패 팔 점 일영 카드로 삼 연승에 도전합니다. 삼십 일 두산 원정에서 사 점 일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크로우는 제구난이라는 커다란 문제가 불거진 상황입니다. 삼성 상대로도 부진하다면 진지하게 퇴출을 논의해야 할 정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쿠에바스를 공략하면서 소크라테스의 쐐기 솔로 홈런 포함 육 점을 올린 기아의 타선은 가히 무서울 정도. 특히 홈 경기의 타격은 대단히 위력적임을 생각해야 합니다. 사 이닝 동안 일 안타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승리조의 위력이 리그 최고 레벨입니다. 삼성은 투수진 붕괴로 칠 연패를 당한 삼성은 데니 레예스 일 승 일 패 칠 점 이칠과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삼십 일 에스에스지와 홈 경기에서 이 점 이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레예스는 일 경기 만에 파괴되어버린 게 문제입니다. 게다가 에스에스지 이상으로 케이아이에이의 타격이 강하다는 점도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후라도 공략에 실패하면서 오 회 말 터진 오재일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삼성은 열두 개 구단 최악의 타격을 보여주는 중입니다. 단 네 개의 안타에 불과한 타선은 맥키넌의 빈자리가 심하게 느껴지는 중. 일 이닝 오 실점의 추태를 보여준 홍정호는 일 군에서 쓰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최근 기아의 타격은 홈과 원정을 가리지 않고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외인 우완 투수들 상대로 좋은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레예스 공략 역시 기대를 걸어볼 만할 듯. 물론 크로우의 투구는 현재 물음표가 심하게 붙어있는 게 사실이지만 최근 삼성의 타격은 그마저도 공략이 쉽지 않은 레벨입니다. 전력에서 앞선 기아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키움 대 한화입니다. 키움은 타선 폭발로 사 연승 가도를 달린 키움은 하영민 일 승 영 점 영영 카드로 오 연승에 도전합니다. 삼십 일 엘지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깜짝투로 승리를 거둔 하영민은 육 년 만에 선발에서 기대 이상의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호투한 뒤가 가장 위험하다는 점을 생각해야 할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코너와 홍정호를 무너뜨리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십 점을 득점한 키움의 타선은 연승 기간 동안 무서울 정도의 파괴력을 과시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홈 경기 타격이 무서울 정도. 삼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조상우의 영 점이 잡히지 않는다는 게 고민을 안겨줄 것입니다. 한화는 하마터면 다 이긴 경기를 날려버릴 뻔했던 한화는 류현진 일 패 삼 점 칠일을 내세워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구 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팔 안타 구 삼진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류현진은 어느 정도 건재를 과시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돔 구장 경기라는 변수가 있는데 메이저리거 시절 류현진은 돔구장에서 부진하다는 치명적인 문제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롯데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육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페라자와 노시환이라는 최고의 타자 두 명이 있다는 게 엄청난 효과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다만 나머지 타자들의 타격 기복이 문제가 되는 중입니다.
사 이닝을 일 안타 일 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마무리 박상원의 안정감이 작년 같지 않다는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키움의 기세는 그야말로 하늘을 찌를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류현진과의 대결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류현진은 메이저리그에서 돔구장 문제가 있었고 최근 키움의 타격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하영민의 투구는 불안하긴 하지만 한화의 타격은 최근 기복이 심해졌고 키움의 최근 득점 경향은 후반이 무섭습니다. 타격에서 앞선 키움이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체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